부피가 으짜 이렇게 나왔어요. 높이가 이거는 직육면체 밑면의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보다 팔 센티미터만큼 길대. 이때 직육면체 밑면의 가로와 가로의 길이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라고 했어요. 밑면의 가로의 길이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. 이 직육면체 부피 이거 어떻게 나와?
식은 세웠어요.
세웠어요?
근데 그, 그 다음부터
어떻게 식 세웠어요? 이거 알려줘요.
직육면체 부피 그거 아니에요? 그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.
그렇지. 밑면 넓이 곱하기 높이거든요.
네.
밑넓이 곱하기 높이. 그럼 얘부터 뭐 해야 돼? 인수분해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얘를 부피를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 이런 형태로 나타내 보라는 얘기야. 그럼 이 셋 중에 하나가 뭐야? 하나가 가로고 나머지가 세로고 나머지가 높이겠지.
네.
그렇게 생각하라는 거야. 그 얘를 갖다가 삼으로 갖다가 공통인수 뽑아주면 짠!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나오지?
네.
얘는 삼, x 플러스 사, x 마이너스 사 여기까지는 해봤을 거란 말이지.
X 마이너스. 네.
높이가 삼이라 그랬지. 얘가 높이라는 얘기지.
네.
맞냐 안 맞냐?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뭐야? 둘 중에 하나가 가로고 둘 중에 하나가 세로라는 얘기잖아. 그래야 높이 곱하기 밑면 곱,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.
네.
근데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보다 팔 센티미터만큼 크다 그랬지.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보다 팔 센티미터만큼 크다. 가로의 길이가 더 긴 거지.
네.
x 플러스 사랑 x 마이너스 사는 누가 더 길어?
X 플러스 이.
그럼 몇 분이야? 어. 그냥 그거.
네.
뭔 말인지 이해 가요?
네.
이거 나중에 활용 문제에서 는자 나오는 거 식 세우는 거 알려줄게.
네.
알겠죠? 그 다음.
육백칠 번.